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랑 잡채로 채소 비빔 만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튀겨 놓으면 엄청 바삭한 만두입니다. 들어갈 재료는 채소와 양념장입니다. 우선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차게 해서 냉장고에 넣었다가 먹기 직전에 무치면 됩니다. 양념장 들어간 재료입니다. 고추장, 고춧가루, 식초, 설탕, 물엿, 마늘입니다. 냉장고에 넣어둘게요. 무침에 들어갈 채소는 채를 썰어줍니다. 오이, 깻잎, 양배추, 당근입니다. 양배추는 채 썰어 반드시 씻어야 됩니다. 저는 미리 씻었습니다. 이것도 다 채를 썰어 놓고 냉장 보관했다가 먹기 직전에 바로 무쳐서 드시면 훨씬 시원하고 맛있는 냉채 요리가 되는 겁니다. 학교급식에서는 식중독 우려 때문에 냉장고에 보관 후 배식 10분 전에 무칩니다. 다른 채소는 중간 크기로 썰지만 당근은 딱딱하니까 고운 채로 썰어줍니다. 다 준비되었습니다. 만두를 튀겨야 되겠죠? 소금을 넣었을 때 영상대로 올라오면 바로 튀기시면 됩니다. 튀기실 때는 항상 화상 주의하시고요. 튀길 때 가운데다 넣지 말고 가에다 넣어주는 게 안전하죠. 180도에서 10분간 튀겨줍니다. 약간 노릇노릇할 때 꺼내시면 되고요. 다시 온도를 높인 다음에 한 번 더 튀겨주면 정말 바삭한 만두가 튀겨질 겁니다. 유료 광고 없는 만두입니다.
급식 수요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채소 비빔만두입니다. 노랑잡채 만두는 카레가루를 섞어 색이 노란색이고요. 콩고기가 들어있는 비건주의 식품입니다. 만두와 같이 먹을 채소를 무쳐보겠습니다. 양배추, 당근, 오이를 넣고 먼저 무쳐줍니다. 그런 다음 쪽파와 깻잎을 넣고 무칩니다. 여기에 참기름 한 작은술을 넣고요. 비장의 무기인 저게 무엇일까요? 바로 콩가루입니다. 갈아놓은 볶은깨도 넣어줍니다. 콩가루는 식물성 단백질의 으뜸이고요. 생채소와 무칠 때는 물기를 흡수하기 때문에 물이 많이 생기지 않는답니다. 담아볼게요. 튀겨놓은 만두에 방금 무친 비빔채소를 올려줍니다. 완성됐습니다. 영상 레시피와 학교 레시피는 설명란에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